주세요. 자, 물어봅니다.
와우.
어우, 니 말 왜 이렇게 말 외우라는데. 자, 물어봅니다. Be lost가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하기가 좀 이사- 이상하잖아. 내가 너를 잃어버린 게 아니잖아. I got lo- I was lost 하면 내가 길, 그냥 길을 잃은 거야.
네.
오케이, 능동처럼 해석하는 거야. 오케이. 자, be lost 무슨 뜻?
길을 잃다.
또 똑같은 거 얘기해 보세요.
어, get lost랑 become lost.
어, get lost나 become lost 쓰면 돼. 자, 그 다음에 be adopted 무슨 뜻?
그 입양되다요.
입양되다. Be called는
Be called 불려 저, 불려진다.
불려진다. 근데 여기 보세요. called는 뭡니까?
불려진.
그럼 adopted는 입양된.
입양된.
그래서 피피는 니은으로 끝나야 돼.
네.
알았죠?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세 개 얘기해 보세요.
Who, which, that.
That. 얘 이름, 얘는 해석 어떻게 한다?
뭐뭐 하는 명사.
뭐뭐 하는 명사. 뭐뭐 하는 명사. 얘도 형용사야. 그 다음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은 해석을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어떻게?
뭐 하기 위해.
그렇지. 그래서 to read는 무슨 뜻?
네?
To read.
To read요?
어.
읽기 위해.
읽기 위해서 하면 되고. 자, a few와 few의 차이점.
긍정과 부정의 차이.
그치. A few가
그, 몇, 그 왜, 몇몇 거의 없는.
몇몇, few는 거의 없는. 자, 받아주세요.
음.
삐.
자, 이쪽 보세요. 삼십사 쪽 합니다. 아, 이거 받아가시고, 이거 이거 받아가시고. 펜 줘봐. 지금 예서가 빠졌으니까. 이거 못 받았으면 그냥 노트에다 하시면 돼, 예서야.
보시면 되게 있어요.
어, 나, 선생님 나중에 학습지나 이런 거 안 주실 때는 그냥 펜만 펜만 주세요.
어, 그냥 노트에다 하면 돼. 어렵지 않아. 자, 합니다. 어, 삼십사 쪽 합니다. 오른쪽 일 번의 정답 몇 번?
뭐 하는
아, 뭐.
사 번이라고?
오 번 아니 오 번 아니에요?
어, 오 번이지.
어, 오 번이에요?
씨비에이, C바.
<laughs>
아,
그지? C바. 그래서 C부터 할게요, 얘들아.
C A B대로 해석을.
씨비에이라고. C바.
아, 근데 이거 해석을 하는 게.
C바!
아, 아,
예.
자, 맨 위에 보세요. One day 하루는 a boy visited grandmother. 어? 니코미스를 뭐 했다? 방문했습니다. 자, C 봐 보세요. C 보세요. C.
네.
C 보세요. C 보세요. As 동그라미, as 동그라미, as 동그라미.
애들.
As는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요, 얘들아.
네.
여러 가지 한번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As 뜻 여러 가지 있습니다.
네.
As 써볼게요. 근데 우리 어, 전 접속사 하면서 as 같이 배웠던 것 같은데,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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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 있었나?
음.
없었지 않았어?
알지?
As 논 없어요.
그거잖아. 옛날
자, as는 무슨 뜻이 있습니까?
뭐뭐 때문에.
뭐뭐 할 때
뭐뭐 할 때.
뭐뭐 또한.
때문에, 뭐뭐 때문에.
그 다음 두 번째, 그렇지.
함으로써
뭐뭐 때문에.
함으로써.
그 이유 막 하는데 한참 그거 엄청 유행했어요.
이거 두 가지 기억하세요. 뭐뭐 할 때. 그런데 세 번째, 얘가 정말 자주 쓰이는데 동시동작.
함으로써.
네?
아.
나 지금 뭐 하고 있냐?
걷고 있어요.
걷고 있어.
그럼 뭐 하고 있어?
전화.
전화,
동시에 동작을 뭐 하고 있니?
같이 하고 있어요.
전화하고,
그치. 그러면 해석 어떻게 해야 돼?
S 때
걸으 걸으면서, 뭐뭐
면서.
걸으면서.
하면서.
이런 뜻.
유용하고.
동시동작. 오케이, 이거 잘 씁니다.
아, 네.
알았죠? 그 다음에 사 번 상호.
에?
자꾸 지나가는 아줌마 쳐다볼 거야, 이 새끼야?
에?
왜 아래 아줌마 왜 쳐다봐?
아무도 없는데.
아.
막걸리 막걸리 때문에.
그런 봐. 아줌마보다 내가 더 이쁘지 않아?
아무 안 일어나요.
일어나, 이 새끼야.
네.
<laughs> 일어난 거 맞아.
아기.
<laughs> 자, 뭐뭐 하면서 됐죠? 그 다음 너 이거 알아, 이거? as, as.
에스에스 그
아,
원급,
중간에 동사 원형.
중간에 원형 원형.
뭐만큼 이런 뜻입니다.
어, 원급.
맞아. 동사
네.
원급 비교 아니에요?
원형은 아니고 원급.
원급.
응.
그 비교
다섯 번째,
아.
해서
as I get older.
네?
As I get older.
나이를 먹으면서.
뭐뭐가 되면?
나이, 나이가 그렇지, 들므로써, 들면서,
됨으로써.
아,
뭐
그렇지.
되면.
함으로써
뭐뭐 하듯이, 뭐뭐 뭐뭐 하듯이, 뭐뭐 함처럼 이런 뜻이 있습니다. 더 있는데 여기까지만 할까?
또는 있지 않아요?
네.
마지막 여섯 번 이거
많지 않아요?
뜻이 왜 이렇게 많아요?
아,
전치사 as는 전치사 as는 오케이? As a student 해서
나는 학생이다.
학생일 때?
학생으로서,
아, 학생으로서.
뭐
뭐뭐로서, 학생으로서. 오케이?
저요?
음, 적어보세요. As는 뜻이 다양합니다.
몇 개 있어요?
as, as, as.
음?
몇 개 있어요, 총?
총 한 여덟 개 있습니다.
오.
접속사 중에 제일 많네요.
뭐라고요?
접속사 중에 제일 많아요?
맞아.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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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때로. 팬 줄 알았어.
저 막 그냥 만들기 귀찮아서 때려놓은 것 같은데.
자, 뭐뭐로서 알고, 알고 계세요. 뭐뭐로서. 자, 삼십사 쪽 하고 있어요, 지금. 예서야. 그래. 분명히 예서는 딴짓 하고 있을 거야. 이거 보충 들어본 사람.
네?
저요.
다 들었어.
여기서 그때 들을 때 뭐, 뭐 했어?
저요?
그랬대요? 그냥 다 보고 있었죠.
저 여기서 들었죠?
저 그,
그러니까 잘 들었어? 아니면 딴짓 했어?
잘
솔직히.
저 이거, 이거
들었어요.
열심히
진짜 잘
하려고
들었어요.
들었어요.
했어요.
같이 했어, 이거?
네, 저.
어, 엊그저께 같이 했는데.
<laughs> 야, 이거 들으면서 이거 하고 있으면 존나 웃기겠다.
이거, 이거 왜요?
선생님 돼요, 선생님 저 돼요.
나, 나 이거 공, 여기 나 없었어요.
어, 된다, 된다, 된다.
한번 해볼까? 자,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거 돼, 안 돼?
돼요.
저 그건 돼요.
어, 안 되는데?
안 되면 이제 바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반대로 합니다.
어?
그건 돼요. 잠깐만요.
어, 안, 어, 어?
반대로 합니다.
헷갈린다.
어?
헷갈린다.
반대로 합니다.
되는데, 되는데.
이게 어떻게 돼요?
되게 잘해요. 오늘 해봤어요.
해봐.
어떻게 되지?
어, 된다.
오, 잘 된다.
나 선생님 저도 되는데. 선생님 저 되는데.
오.
저 안 되는데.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볼까?
어떻게 돼요, 이게?
선생님 이거 신설 신설기에서
자, 이렇게 해보세요.
네.
따왔죠?
어, 아니, 이렇게 해보세요. 해보세요. 이렇게 잡는 거 알았지?
네.
잡, 잡았어?
네.
그래서 잡아보세요. 이렇게 딱 잡았어?
네?
잡은 다음에 이렇게 돌려.
네, 잡았어요.
네?
에?
돌려서
네? 뭘 어떻게 한 거야?
에? 에?
이렇게 되면 너는 천재입니다.
예? 뭐 말이에요?
네?
선생님, 선생님 이거 돼요?
뭐야? 너 어떻게 됐어? 다시 해봐. 이렇게 잡아.
네.
잡아.
선생님 아래로 하셨잖아요.
아, 닥쳐. 빨리 잡아.
저, 저 이거 하는 법 알아요.
어, 어떻게?
이거, 이거 이 방향으로
선생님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
아니, 이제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돌려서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한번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잡아.
이 방향으로 돌려.
네, 잡아요.
그래서 잡아. 너 잡아.
잡아요. 이렇게 잡으면 되는 거죠.
근데 내가
잡았지?
네.
잡아서 돌려.
어떻게 돌려요 그걸?
아, 자, 아, 오케이.
야, 그, 야, 나 알려줄게.
이렇게 해서.
아, 가만히 있어.
야, 야,
아, 그냥 바보 되게 놔둬.
아, 저 이건 되는데, 저 이건 되는데. 네, 저 이건 돼요.
그건 되지만 이건 이건 이렇게 했고 이렇게 안 돼.
어?
이게 밑으로 얘가 앞으로. 그래서
야,
이거 뭔가 뭔가 트릭이 있는 건 아는 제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
야, 이거 이거 못하냐?
아는데 기억이 안 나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해서
안 되지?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이거 돼요.
다시 보여줘, 다시 보여줘.
이거 이거 돼요.
이렇게 해서.
안 되지? 진짜 기다려.
어?
아니었나?
나 알 것 같아.
<laughs>
아닌데?
<laughs> 자, 그러면 이렇게
아,
그게 아니야.
해보세요. 다시 이렇게 잡아.
네.
그래서 또 이렇게 돌리세요.
음.
내가 지금부터 이제 찝는 거를 올리는 거야. 아이큐 테스트다. 못하면 아이큐, 아이큐 거의 뭐 삼십 정도 되는 거야.
가운데 손가락.
자, 합니다. 봐봐.
궁금해, 궁금해.
아!
자, 움직여 보세요.
아 이거
이게 뭐 병신.
<laughs>
자, 갑니다.
아 이거
자, 움직여 보세요. 이 바보 새끼, 저거 바보 같은 새끼.
아 뭔지 아는데 왜?
자, 시작. 빨리 해, 새끼야. 바보 새끼.
저 한 번만 더 해주세요.
다 못하네 진짜.
무섭다.
자, 간다.
근데 이거 안 펴져.
자, 이거.
이거 안 펴져. 여기가.
아하, 바보 새끼. 자, 간다. 이거. 아하, 바보 새끼.
아, 저 이건데.
네, 저 한 번만 다시 해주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억지라도 잡았어.
아, 한 번만, 한 번만요, 한 번.
한 번, 한 번만 하면 끝이야, 임마. 알았어. 한 번, 마지막이다. 못하면 딱밤이야.
네.
알았지, 간다. 딱 잡아. 자, 시작.
<laughs> 아니 근데 아니
움직이면
저도 저도 한 번.
이게 벌려서 안 펴져 이게.
한 번요.
에 해줄게.
난, 난 잘 되는데, 그냥.
니네 봐. 아니네.
이거 왜 안 되지?
이거 안 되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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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라니까 오른손을 펴게 돼.
바보 새끼여서 그래. 이게 왜 안 돼? 야, 해봐.
하나만 찍어봐.
네, 제가 할게요.
해봐.
야, 하나만 찍어봐.
이게 왜 안 돼?
이거 왜 안 돼?
되나?
이게 왜 안 돼? 너무 잘 되는데. 너무 잘 되는데.
어, 뭐야?
어? 다 잘 되는데.
<laughs> 뭐지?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하는데 어떻게 하냐면 가위바위보 하고 보 두 번째 때 되는 거야.
예?
아,
그 대신 니네가 이기는 걸 내, 아, 지는 걸 내면 됩니다.
네.
존나 쉽지?
네.
연습해볼게.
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이, 두 번째 보 할 때 내라고.
아, 네네네.
와, 답답하네.
그래. <laughs>
자, 간다.
답답하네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보. 어?
아,
어? 지는 걸 내라고.
어, 됐다. 어, 됐다.
어? 다시 한다. 다시 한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보.
아,
아, 헷갈린다.
지는 걸 내라고.
이기고 싶어서 그래요.
답답한 놈들아.
뭐든지 이기고 싶어서.
자, 잘 보세요. 다섯 명에서 나를 이긴다.
네.
그러면 선생님이 음료수 쏩니다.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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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겨야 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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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규 가자.
준비했어?
다, 다섯 명 선생 선
아, 이거 이거.
레디?
선생님 이기면요?
자, 어, 나를 아니, 그러니까 니네가 이기라고.
중간에 바꾸시면 안 돼요.
아.
근데 내 생각에
간다.
이겨야 되지.
어, 네가 이기라고.
성구가 성구가 중 중간에
가위바위보, 보 하면 돼, 알았지?
네.
알았지?
너가 이겨야 된다.
이기면 되는 거죠?
어, 어렵지 않아, 알았지?
네.
안 내면 지는 거 가위바위보, 보, 오.
이거는 이기는 건 쉽죠.
오.
네가 지는 걸 내라고.
아니, 이기는
아니, 이기, 이기는 거라면서요.
거라며요.
거라고
아니, 지는 걸 내서 이기라고 나를.
왜 이기는 것이라며요?
아,
아.
아, 이기자는
아, 답답해서 내가 진짜.
이해했으니까 다시 다시 다시.
아, 여기서부터 하자, 여기서.
이해했으니까 다시.
네.
아, 답답해 죽겠네.
우리가 뭐다 이거.
야, 너도 해봐, 알았지? 간다. 안 내면 지는 거 가위바위보, 보.
야, 야, 야.
네, 뒤에 다섯 번만 주세요.
야.
야, 나 진짜 이거 지금 원숭이 다섯 마리 물어봤다.
야, 야, 너 나랑 해보자. 너, 너가 날 이겨. 이겨. 안 내진다 가위바위보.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해보세요.
어, 야, 야, 원숭이들 진짜 어떡할
머리에서 봐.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해보세요.
거야. 아, 됐어, 됐어, 안 해.
안 내진다 가위바위보.
아, 됐어, 됐어, 안 해.
아,
야, 하나, 가위바위보. <laughs> 뭐하냐 이거.
걔 뭐해?
아, 한 번 더 기회 줘.
네.
네.
야, 그러면 이거 하나 빼기 하는 거야.
네.
네, 한
알았지?
이번에도 져야 돼요?
근데 아니, 진짜 멍청이처럼 이렇게 내지 마.
야, 같은 거 내지 마.
알았지?
내 창이 진짜 멍청한 애들 있다 이거.
이렇게 안 된다고. 아, 한다. 자, 너부터 한다.
네.
알았지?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어, 너, 너 늦었어.
아, 예.
왜요? 야, 선생님.
아, 늦었어, 늦었어. 어, 뭐 이렇게 하는 게 어딨어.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오케이, 졌어.
어, 뭐지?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져야 되는 거예요?
병신.
아, 좋아, 좋아, 하나 좋아, 하나 좋아, 하나 좋아.
이게 뭐야?
하나 좋아, 하나 좋아, 하나 좋아. 하나 좋아, 하나 좋아. 아니, 저, 이, 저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와,
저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야, 소리야, 소리야.
야, 세상에서 제일 멍청한.
바로 너.
아이고 미안해.
와, 깜짝 놀랐네.
아, 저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하려고.
자, 간다. 다음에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아씨.
지는 거예요?
아니, 이기는 거네.
아, 이기는 거죠.
야, 원숭이 다섯 마리. 니네 이제 앞으로 오공이라 불러. 와, 진짜 이거 뭐냐?
이거 진짜.
아, 이거 이거
아, 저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이거 재원이가 수맥 찾는 거예요.
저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수맥.
무슨 행차를 와,
아,
수맥 찾는 거예요.
이거 냈어?
아, 이게 뭐야?
예서야, 이거 냈어?
어, 머리야.
야, 공부나 하자.
아, 진짜 너무 무서웠어.
씨, 무슨
아, 놀아, 놀, 놀,
네,
아, 농구장 먹고 싶은데.
놀아주세요.
대한민국.
뭘 놀아줘?
대한민국.
가만히 있어. 자, 같이 보세요.
대한민국 하면 보여줘야지.
자, C 보세요. As 동그라미, as 동그라미.
아니, 못 썼구나, 맞다.
아, 이거 못 썼어? 쓰세요, 그러면.
아, 이거 아직도 안 썼어?
아, 너무 무섭네, 지원이.
아, 진짜?
근데 머리가 너무 아파.
갑자기 아프다.
이거 뭐?
저런 놈 하나씩 있어야 돼. 아, 진짜 나 태어나서 이거 처음 봤어. 와.
아니, 이것, 이거나 이것도 아니고 이거야.
와.
아니, 이거면 모르겠는데.
야, 니네 앞으로 얘랑 놀지 마. 제가 널 물, 물든다.
선생님, 선생님은 가위 뭘로 내요?
아니, 이것도 이거.
아, 저는, 저는 이렇게, 이렇게,
애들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내요, 이렇게.
아, 저 이렇게.
알았어, 알았어. 빨리,
난 이렇게 내.
가위 이렇게, 이거지.
빨리 써. 그만 썼어.
네.
어, 같이 봅시다.
아, 머리야.
자, C는 이거 C에 이거 as he enter her home. 이거 무슨 뜻일까, as?
네.
네.
어, 때 혹은 뭐뭐 하면서.
말 때.
둘 다, 둘 다 다 돼.
네.
그가 그녀의 집에 들어갈 때 그녀, 여기서 her가 누굽니까?
노, 아니,
노코 노코미스.
그 노, 노코미스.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알았지? 위에 살짝 썼어야 돼. 할머니라고. 알았죠? He noticed. 그는 눈치챘습니다. A spider가 spinning. 뭐 하는 걸?
거미줄
어.
거미줄을 만드는 거야.
Its web by the window. By 동그라미. 여기서 by 무슨 뜻일까?
모모의
뭐해?
옆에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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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옆에.
아.
써보세요. 옆에. 그래서 window 옆에 거미줄 치는 걸 발견했대.
교통수단?
됐죠? 됐죠?
네.
됐죠? 자, 그 다음에 성구 taking부터 해보세요.
네.
근데 이걸 알면 천재긴 한데 얘들아 여기 보세요. 자, 두 번째 요건 좀 어렵긴 한데 이제 우리 이제 알 때 됐어. 여기 보세요.
Taking.
아이엔지가 나왔는데 갑자기 뒤에 콤마 나오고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온 경우가
네.
아, 이거 분사구문 아니에요?
있어요. 오!
오!
천재다.
어떻게 알았어?
문석
이거 배웠었어요, 이거.
뭐야.
이건 멍청인데.
그럼 얘 해석 어떻게 해야 돼?
어, 어, 근데 뭔지 기억이 안 나요. 너무 오래됐어요.
뭐 하는 동안 아니에요?
얘 이름은 분사구문이 맞는데 몰라도 돼. 우리는 reading이니까 문법 좀 외웁시다.
네.
아, 옛날에 했었는데.
알았죠? 얘는 콤마하고 ing 나오면 얘랑 똑같습니다.
뭐뭐 하면서
하면서
뭐뭐 하면서 면서 뭐뭐 하면서 꼭 좀 기억해 주세요.
신발을 벗으면서.
알았죠?
네. 저거 자주 쓰이는 걸로 기억나는 것 같아요.
적으세요. 콤마하면 뭐뭐 하면서 뭐뭐 하면서.
분사 분.
선생님, 제가 이상한 게요. 제대로 배운 건 기억이 잘 안 나거든요.
어.
근데 약간 어, 약간 들었던 건 기억이 잘 나요.
너도 재원이어서 그래.
<laughs>
재원이가 기분이 나빠야 될 거야.
너 뭐하냐?
성우가 기분이 나야 될 거야.
뭐하냐?
아, 저 저기 틈새에 뭐가 있는 것 같아요.
너 밖에 보면서 머리를 긁고 있네.
자, 해석해보세요, 성구.
틈새야.
해석이요? 어, 신발을 벗으면서 그는 어, 소리쳤다.
벗으면서.
할머니라고.
음. 자, 그 됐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서
네. 어, 그의 신발을 그의 손으로 들고
뭐라고? 아, 그치. 그 신발을 손으로 든 채로.
그는 서두르다.
어, 어,
over 어, 그 생명체를 죽이기 위해.
어, 그치. To kill 밑줄. To kill 밑줄. 방금 해석 어떻게 했어? 죽이기
위에.
이
아!
위해서. 얘는 얘는 무슨 적용법?
부사적.
부사죠.
오, 어떻게 알았지? 써보세요. 부사적 용법. 아니, 노트 삼 번.
어.
삼 번, 삼 번. 노트 삼 번.
음.
저 뒤에 있-
노, 빨리 써라.
네.
삼 번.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To 부정사요? V?
To 부정사의 부정, to 부정사.
부자사
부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
해석 어떻게 한다고? 뭐뭐하기 위해서.
위에서.
죽이기 위해서 신발을 들고 갖고 가, 같이 간 거야.
네.
그지? 그 다음에 종호야.
네. 네. Sweetheart Nokomis say.
Please don't 하고 끝났는데 어떡해요?
음. 어, 해석하라고.
근데 sweetheart가 뭐예요?
어, 애기야 이런 뜻이야.
달달한 심장.
음.
애기야, 노, 노코미스가 말했다.
음.
제발 하지 마.
어, 죽이지 마 라고 했죠?
네.
상우 그 다음.
음, 그것은 너를 다치게 하지 않았고, 그것은 아름다운 거미줄을 만들고 있단다.
어. 그렇지. 자, 그 다음 B로 넘어갑니다.
네.
B로 넘어갑니다. 자, 재원이. Later on.
Later on, she visit the spider.
어.
그 후 그녀는 그 거미를 찾아.
어, 거미한테 다가갔지, 그치? 그래서 거, 그녀가 누구야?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성구. Actually.
네, 저요?
어, 빨리 해라.
아, 아 나구나. Actually, 어 잠깐. Actually, it was not ordinary spider. It had powerful magic. 사실은 어 그것은
자, 읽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 해석하세요, 그냥. 사실은 그것은 오른쪽 이 번 정답.
어 ordinary 평범한
Ordinary가 무슨 뜻이야?
평범한.
평범한이란 뜻이고 평범한 spider가 아니었죠?
네, 평범한 스파이 그 거미가 아니었다.
어.
그것은 강력한 마법을 가지고 있었다.
어. 오케이. 자, 아무나 시킵니다. 어딘지 모르면 딱밤이야. 오케이. 자, 누구 시켜볼까? 자, 상호.
어, 너는 나를 살렸다, 노코미스. 그것은 말했다.
음. 라고 했죠? 너가 여기서 너가 누구야?
그 할머니.
노코미스.
고미스.
으이? 할머니야?
네, 할머니예요.
아, 에?
네.
You saved me.
네.
너가 날 살렸어.
네, 할머니가 거미를 살린 거예요.
할머니가 거미를.
아, 여기서 너가 할머니야?
아, 아.
네.
와, 할머니한테 너라고 한 거야?
네.
너 이 새끼.
아니 그게 아 영어에는 반말이 있잖아.
<laughs> 너 이 새끼.
너님이 나를 살렸다.
자, 정호.
너 없이는 나는 죽었을 거야.
어, 죽었을지도 몰라.
네.
그죠? 잘했습니다. 서우.
그 노키미스는
음.
노코미스인데?
노코미스?
그냥 해.
네.
응.
웃었었다.
어.
그리고 respond 어
야, 너 단어 안 적어와?
대답했었다.
새끼야. 단어 적어라잉.
네.
It's my pleasure.
My pleasure 이게 pleasure.
어, 괜찮아요. 이런 뜻이야.
아,
Thank you 하면 it's my pleasure. 괜찮아.
이것은 나의 기쁨이다.
됐죠?
네.
자, 그 다음 재현이.
Let me repay you.
아, 읽지 말고 그냥 해석하라고.
아, 아, 아. 너에게 보답할게.
음.
나의
어, 다시 보답할게.
보답할게. 나의 충직한 친구요.
나의 치- 그렇지. 그거 보지 마시고.
아, 네.
Faithful. Faithful이 뭐야?
충직한.
충직한. 자, 성구 그다음.
어 그리고 그것은 그거 그것의 거미줄 쪽으로 움직였다?
음. 거미줄을 through 밑줄 통해 통해 움직이기 시작했대.
아, 통해 아 통해.
잘했고요. 그다음 A로 갑니다. 자, 상우.
As you know, 아, 맞다.
As 동그라미.
네가 네가 알다시피
오, 그렇지. 여기서 as는 무슨 뜻?
알았어.
뭐하시?
뭐뭐 하듯이, 너가 알듯이, 너가 알다시피.
어, 맞았어. 뭐야?
나의 거미줄은 Prey?
어. Prey는 재원이처럼 먹잇감이라는 뜻입니다.
먹이를 잡는다.
어, 그래서 자, 여기 my가 누굽니까?
할머니.
거미 얘기하는 거죠?
네.
그래서 오른쪽 삼 번의 정답은?
할머니.
A.
일 번이요.
어, A죠, 그죠?
네.
자, 여기, 여기 보세요. Prey가 뭐야?
먹이.
먹잇감. 근데 pray, pray는 뭐니?
네?
어, 기도하다.
기도하다. 얘는 뭐라고?
먹이.
먹이고 얘는 기도하다. 오케이? 기도하다. 오케이?
왜?
됐죠? 니네가 써, 옆에다. 그러면 포식자는 영어로 뭡니까?
아,
Predator.
어, 그렇지. Pre,
아, pre.
Predator. Predator. 오케이?
네.
오케이?
네.
이게 뭐라고?
포식자.
포식자라는 뜻이죠. 오케이?
포식자. 사 번 아니에요?
와,
포인트 사 번.
어, 사 번 쓰세요.
하나 어디 갔냐?
어,
그
아, 쓰지 맞다.
아,
사 번을 쓰세요.
Prey. 먹이 아.
포식자라는 뜻이고.
기도하다죠.
어, 기도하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네.
그래, 넌 좀 똑똑해달라고 기도 좀 해라.
기도요?
어? 자, 그 다음 해보세요. But look closer. 가까이 봐봐. 자, 누구 할 정호.
네? 이, 아, 각각의 스티치가
음.
땀이라 해야 바늘 땀?
한 땀. 한 땀?
음. 단어 써와. 거기다 적어와야 돼.
네.
알았죠?
한 땀이 나쁜 악몽을 잡았어.
어. 어, 악몽을 잡는데, 그치? 이게 무슨 말이야, 지금?
그니까 그, 그 거미줄이 악몽을 막아줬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서.
기억해봐, 나의 기술을.
음.
노코미스는
노코미스, 기억, 어, 그리고 use it to weave.
노코미스. 그리고 위 그 사용 그것을 사용해.
그 기술을 사용해봐. 뭐 하기 위해서?
너가 거미줄을 소장하기 위해.
거미줄을 weave가 뭐야?
짜다.
짜다라는 뜻이야.
아.
거미줄을 짜기 위해서 한번 그 기술을 한번 사용해보래. 여기 또 to weave 뭐야?
네.
얘도 무슨 뜻? 뭐뭐하기 무슨 적용법일까?
짜기 위해서.
뭐라고?
부사적.
부사적용법입니다. 알고만 계세요. 나중에 한번 또 하니까. 자, 그 다음에 야, 누가 할 차례냐? 어, 야, 재현이 해봐.
상원.
그냥 해봐.
그냥 막
The webs 아, 아.
아, 읽지 마.
그 줄들은 너에게 좋은 꿈을 가져다 줄 거다. 각 밤마다.
어, 그 매, 매일 밤마다 좋은 꿈 꾸는 거야. 자, 성구 그 다음에 thank you.
고마워.
어, 그렇게 할게.
어, 그렇게 할게. 노코미스가 말했다.
어, and I shall은 애들아 will하고 똑같은 말이야.
그리고-
오케이? I will
아.
그리고 나는 그것을 dreamcatcher라고 부를게.
Dreamcatcher라 부릅니다. 그치? 잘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보면 사 번 보세요.
학교에서 만든 적 없어.
어,
사 번 boy가 뭐 했어?
Found,
사운드
Found가 정답이죠?
찾았죠?
네.
찾았죠? Spider를.
네.
네.
다음 밑에 노코미스가 그것을 구해줘서 그 거미는 was 어, 어떤 어떤 spider?
네,
Magic spider 됐죠?
Magic spider.
네.
그리고 삼 번에 webs고요.
네.
Bring 어떤 꿈?
그거 좋은
Good dreams를 갖고 온 거죠. 그죠?
설마 이게
그래서 이거 하나 하면 너무 짧아. 아, 이게 왜 하나? 자, 넘겨봐.
정말요.
그 짧긴 하다.
지금 바- 지금도 보라고요?
자, 이거 같이 해 그냥.
네.
아, 근데
자, 같이 하면 숙제가 조금 줄겠죠?
지금 써도 돼요?
네.
어, 지금 쓸 준비해보세요.
어? 어?
자, 쓰는 거 옆에서 한번 구경 좀 해보자.
잠깐만.
아, 그래요?
음.
지금 해요?
어, 지금 해보세요. When winter ends. 하나 너무 짧아. 두 개씩 하자 그냥.
아야.
아 사연
겨울 말을 뭐라 하더라? 그래서
겨울 말.
저말.
겨울 말이 아니야. Ends가 동사야.
어?
끝날 때?
Winter 가 끝났을 때.
끝날 때.
아,
아, 그쵸.
Hint of spring.
And the first hint? 제가 아는 힌트예요?
힌트.
아니, 여기 밑에 안 나와?
내가 나왔는데 힌트 징후.
안 나와요. 아, 맞구나. 내가 아는 힌트가. And the first hint of spring in the air.
자, 쉬, 조용. 같이 하자. 같이 하자. 어, 조용. 혼자서 해주세요. 야, 너 왜 거기다 하니?
응? 아 이런.
아유.
India가 인도라 그랬죠?
어?
India가 인도.
맞아.
아.
자, 이제 질문 금지. 빨리 하세요.
어, 진짜.
한 줄 다 했으면 손 들어.
한 줄은 다 했어요.
한 줄이 어디서 하는
Is는 이, 이다라는 뜻이거든. 이다, 이다.
아,
그래서 봄의 기운이 힌트가 첫 번째 기운이 어디에? 공기 안에 있을 때 이런 뜻입니다.
공기.
잘했어.
응.
이거 flooded가 무슨 뜻이야? 좀 찾아보세요. Flooded.
엄청나게
음, 어, 자, 해석은 최대한 정확하게 합시다.
저요?
어? 아니 아니.
더해, 계속하면.
네.
음. 더 할수록 숙제가 줄어들어.
이 뭔 소리지?
이 문학적인 그게 없어서 그래. 네가 아마.
첫,
And 그리고 잠깐. 봄의 첫 번째 힌트가 is in the air.
네. 기운이 감돈.
어, 뭐 그래, 기운, 기온이 감돌 때 그렇게 해도 되고 공기 중에 있을 때. 오케이?
네.
써보세요.
힌트 가.
음, 힌트가 자, 나 숙제는 아까 내줬죠?
네.
예서도 한번 써보세요.
응?
왜?
이거 뭐예요?
이거 근데 뭔 뜻인지 모르는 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P R E 이거?
Prepare.
이거 preparing.
Preparing 준비하 준비하 뭐지? 준비하기 시작.
형우야, 뭔지 아니?
응? Preparing?
어.
준비하다.
준비하다.
음.
준비하기 시작한다.
맨 첫 번째 게 제일 어려운 것 같은데.
Holy. Holy, unholy.
인스파이어.
Colorful festival을 뭐라 해야 되냐?
다채로운 축제.
다채로운 축제.
파티?
축제. 어.
아 진짜.
저 첫 번째 줄에서 했어요.
뭐? 뭐라고?
관계절 해석 어떻게 하면 되지? 뭐뭐 하는 명사.
한 줄 끝날 때마다 얘기하면 돼요.
어, 아니, 줘봐. 다 했으면 주세요.
네, 저도 멈춰쳤어요, 얘들이. 이게 약간 헷갈려요.
어.
한 줄을 어디까지
좀 첫 번째 게 제일 헷갈리는 것 같아요, 저도. 그렇지. 맞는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김, 이게 문장이 안 끝난 거야, 여기가. 그래서 겨울이 끝날 때 그리고 봄의 기운이 근데 그렇지 할 때 인도는 이렇게 하면 돼.
감독이 시작할 때 징후가
물로 넘쳐났다. 이렇게 하면 잘했어.
이거 지금 이거 해석 어떻게 해요? 저
오케이. 니네 이거 내가 볼 땐 삼십 분이면 하나 하나 깨는데?
이거 해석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뭐 어떤 거?
That holiday 네, 관
That 동그라미. 앞에 holiday 꾸며주세요. 어떤 holiday?
네. 어떤 holiday 그 봄에
기념하다.
봄이 오는 것을 기념하는 국경일.
기념하는.
이렇게 해야지. 뭐뭐 하는 관계대명사.
아.
이거 누구 거니?
네? 아.
어우, 야, 빨리 하네. 엄청 빨리 하네. 자, 우리 일단 안녕.